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첫 번째 일기. 음, 거의 이십여 년 만에 일기를 써보는 것 같다. 백쪽 같은 의지와 용광로와도 같은 열정으로 성실한 삶을 살겠다고 다짐한 게, 음, 팔월 십이일, 정확히 삼 일 전이었다. 혹시나 중간에 의지가 약해질까 동영상으로 기록도 남겨보려고 했었으나 나의 뭐랄까 능력은 실로 상상 이상이었다. 모름지기 계획은 작심삼일이요 용두삼이라 했던가? 하하, 하. 하지만 나는 이 두 단어가 무색하게
아, 첫날부터 늦잠을 자했고.
단 하루 만에 박살나버렸다. 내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했다. 젠장. 이제 난 내 스스로에게 많은 걸 바라지 않기로 했다. 그냥 매일, 매일매일 일기 한 장 남기는 것만 해도 정말 대견하다. 문득 손톱이 거슬렸다. 잘라야겠다. 취소, 취소. 음, 일단은 다른 것보다도 청소부터 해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고 주위를 둘러봤는데, 음, 어, 그냥 포기하기로 했다. 어쨌든 음, 열심히 해야겠다. 물론 내일부터. <laughs> 끝. 어, 어렵네.